운정신도시 계속 나오네요. 이번에도 GTX 운정역 근처 공급되는 제일풍경채 운정. 단지명 심플한 거 칭찬합니다. 520가구로 전용 74와 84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제일풍경채는 얼마 전에도 한 것 같은데 맞습니다. 46블럭에서 본청약으로 작년 11월에 나왔습니다. 그때 분양가가 전용 84 기준으로 해서 5억 5천만 원 정도 경쟁률 잘 나왔죠. 이번에 나오는 45블럭이 분양가가 더 저렴한데요. 그래서 경쟁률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45블럭 GTX 운정역 북쪽에 있고요. 단지 주변에 초, 중, 고교 예정이고요. 상업시설 예정지역 가깝고 주변에 공원도 있고요. 운정신도시대 입지가 좋아 보입니다. 분양가 청약홈 최고가 기준으로 전용 74제곱미터 A타입이 4억 8,200만 원. 여기 C, D, E 타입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죠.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전용 84제곱미터 C 타입으로 5억 3,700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도 1,000만 원 아래라서요. 오, 괜찮은데요. 유상 옵션입니다. 가전 제외한 인테리어 옵션은 이렇고요. 그래도 다른 상한제 단지처럼 옵션이 아주 많지는 않네요. 이것도 칭찬합니다. 주변 단지 비교 시간 7년차 아파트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전용 84제곱미터 6억 중후반대 거래 주로 있었고요. 전용 74제곱미터도 6월에 6억 원 거래 있었습니다. 여기 대장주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는요. 전용 84제곱미터 7억 6천만 원에 최근 거래 있었고요. 며칠 전에 청약 접수받은 운정삼 이지더원 아시죠? 여기 분양가가 5억 8천만 원대고 경쟁률 높았던 거. 그래서 제일풍경채 운정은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평면을 보면요. 74A 타입, 남향의 four bay, 판상형, 선호도 높겠네요. 드레스룸 크고 창문도 있고요. B타입은 116가구로 74제곱미터 중 가장 많은 가구수입니다. 여기도 남향, two bay, 타워형 드레스룸이 A타입보다는 작습니다. 74 C, D, E 타입은 좀처럼 볼 수 없는 평면인데요. 맞통풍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주방과 거실에 가전과 가구 배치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오픈 발코니도 좀 특이하게 세모 모양인데 짝수와 홀수 다르게 들어갑니다. 분양가가 A, B 타입과 비교하면 한 5천만 원 정도 낮았거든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조감도 보시면 이 부분에 들어갑니다. 구조가 일반적이지 않아서 경쟁률이 높지 않을 것도 같네요. 여기 84A 타입, 남향의 four bay, 판상형. 여긴 74도 그렇고 A타입이 좋아 보입니다. 팬트리가 3개, 드레스룸 크고 창이 있고요. 84B 타입입니다. two bay에 타워형, 양창이 있고요. C타입도 two bay입니다. 정남향, 양창 구조이고요. 가구수가 84제곱미터 중 가장 많습니다. D와 E타입, 74 C, D, E에 비교하면 양반인데 이런 모양도 좀 독특하죠. 거실창이 2개, 안방 드레스룸이 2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가격과 실내 평면 둘러봤고요. 이제 청약 안내 보셔야죠. 대규모 택지지구라서 일반 공급은 파주 30%, 경기도 20%, 수도권 50% 순이고요.
청약통장 1년 이상, 유주택자 1순위 청약이 가능하고요. 세대원 청약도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3월에 개정된 부분이 있어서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부부 모두 중복 청약 가능, 신생아 우선 공급이 있다는 점, 그리고 다자녀 기준이 2명 이상이라는 점 확인해 주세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 전매 제한 3년, 실거주 없음 여기 별표, 계약금이 20%인 만큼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되고요. 22일 월요일 특공, 23일 1순위입니다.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도 좋은 분양사업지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약홈TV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